이렇게 우리 그냥 동양화 할 때처럼 이렇게도 돼, 돼요. 그냥 깔끔한 선도 나와요. 어. 근데 깔끔하게도 나오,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냥 깔끔한 선 나오는 거는 쓰는 게 똑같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조금 나온단 말이죠. 예, 약간 옆으로 쓰면은 이게 그러면서 이 여기에 지금 이 붓에 이제 물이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은 이 그냥 이제 그냥 찍었을 때도 조금 이제 물이 물기가 좀 없이 나오고 선이 좀 갈필이 나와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활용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너무 동양화처럼 너무 그리려고 안 해도 돼, 돼서 나는 재밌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붓펜도 한번, 이건 뭐 얼마 안 하니까. 많이 비싸나 이거?
칠, 팔천 원대.
칠, 팔천 원 해요?
이거 앞에 물 묻혀도 되는 거예요?
물 안 묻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자체의 어떤 물을 묻히려면 그냥 차라리 물붓을 쓰는 게 나은 것 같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 약간 과감한 학생들 있잖아요. 선생님들 뭐, 선생님들 뭐 대부분 깨알 같은 선생님들인가? <laughs> 근데 이제 지쌤이랑 지주쌤은 좀 그러시더라도 주경쌤은 조금 맞으실 것 같은데? 가르쳐줄 때. 그래서 그냥 이렇게 꼼꼼하게 그냥 하세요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응. 그러니까 뭐 꼼꼼하게도 되고, 근데 이제 이게 붓이기 때문에 붓, 붓으로서의 어떤 그런 간지가 있잖아요. 그런 게 좀 먹드로잉 우리가 그냥 저기 있는 붓으로 그냥 하, 미끄러지게 하는 거랑 약간 달라요, 느낌이. 그래서 붓펜도 이거 이렇게 하면 뭐 밖에 가지고 나, 다니면서 좀 해보세요. 뭐 이렇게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갈라지게도 써보고 조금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선생님들이 재밌게 그려주면 사실 재밌는 줄 알잖아요. 그죠? 그냥 뭐 너무 긴장하지 않고 좀 보여줄 때 자기가 재밌게 보여주면 되지 않나? 이렇게 하면 좀 멋있는 거 아니에요?